3월 4일 9시 기도회, 오늘은 발달장애인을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발달장애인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자, 본문에 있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예수님이 많은 장애인들을 만나시고 그리고 그 장애인들을 이렇게 온전하게 하시는 그와 같은 장면이 나오면서 또한 장애인들도 또한 예수님의 그와 같은 은혜를 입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와 같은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발달장애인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 비장애인들의 그런 시선을 살펴보면 발달장애인에 대해서 이런 시선들이 많이 있죠. 첫 번째는 아유, 이를 어떡하나, 아유, 저를 어째, 참 불쌍하다. 그리고 그 가족들은 어떡하나, 참 많이 힘들겠구나 라는 이제 그와 같은 시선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아유, 이것도 뭐 제대로 못하는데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 라든지, 저 사람은 이미 할 수 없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을 시켜도 잘 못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저 사람은 같이 참여하기가 힘들어 라는 그와 같은 시선을 보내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과 모든 일정들 그리고 계획들이 장애인을 포함하지 않는 채 진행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죠. 이런 부분들이 오늘날 비장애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애인을 향한 시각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장애인에 대해서 이렇게 옆으로 배제를 시킨다거나 차별한다거나 그와 같은 모습으로 접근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을 데리고 왔을 때 이 장애인들은 고칠 수 없어. 이 장애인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먼저 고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애인을 맞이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면서 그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그와 같은 사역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장애인을 맞이했을 때 그 장애인은 경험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온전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장애 증상들이 완화가 되거나 개선되거나 때로는 아예 없어지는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일상의 삶 그리고 일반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와 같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장애인들이 누리는 그와 같은 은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었다라는 말은 어떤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신체적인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말을 못하거나 다리를 절거나 그리고 눈을 이렇게 시력을 잃어서 앞을 보지 못하거나 하는 그와 같은 상황에 있었을 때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그런 신적인 능력, 놀라운 전지전능하신 그런 치유의 능력 가운데 말을 못하게 된 사람은 말을 할 수가 있게 되고 다리를 저는 사람은 이제 다리가 낫게 되고 보지 못하는 사람은 보게 되는 놀라운 그와 같은 변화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온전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측면에서도 온전하게 되는 부분이 있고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관계의 측면에서도 온전하게 되는 그와 같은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장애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온전하게 됩니다. 즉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냥 장애를 가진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살아가게 되냐면 장애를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와 같은 사례가 오늘날에는 많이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보지 못했던 자가 보게 되는 놀라운 은혜도 있겠지만은, 하지만은 여전히 보지 못하는 가운데 영혼이 치유가 되고, 그리고 정신적인 그러한 부분들이 치료가 되어서 건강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도 개선이 되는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체적인 측면에서의 장애는 가지고 살아갈 수는 있지만은 다른 측면에, 영적인 측면에, 정신적인 측면에, 사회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장애 요소들은 많이 이렇게 해결이 되는 그와 같은 은혜를 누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애를 가진 사람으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장애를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그와 같은 사례가 많이 있게 되는 것이죠. 발달장애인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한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 발달장애라는 것은 인지능력이 흔히 말하는 그 지능지수, IQ라고 하죠. 그 지능지수가 매우 낮기 때문에 정상적인 삶을 또는 일반적인 비장애인이 살아가는 그런 일상생활과 직업생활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와 같은 처지에 놓인 사람을 발달장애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 인지능력이 예수님을 만나고 급격하게 좋아진다거나 하는 그와 같은 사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달장애인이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했을 때 그 장애인은 그냥 장애를 가진, 발달장애를 가진 사람으로 이렇게 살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영적으로 치유함을 받고 관계면에서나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생각들을 하나둘씩 이렇게 해나가는 그와 같은 변화의 순간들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즉 발달장애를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부의 역할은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발달장애인들이 사랑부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본인의 그런 장애를 하나하나 이렇게 고침을 받고 치유를 받게 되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로, 그리고 고쳐지지 않는 그대로 남아있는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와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 사랑부에서 여러 가지 사역들이 진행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사역들을 통하여서 장애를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끔 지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사랑부의 이렇게 소속이 되어 있는 학생들은 약 한 45명 정도입니다. 이 중에 42명이 현재 연락을 취하고 있고, 그리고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하고 소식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삶, 특별히 코로나 가운데에서 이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한번 살펴보았을 때 주로 이렇게 집안에서 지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복지관에 나가서 또는 일자리 사업에 이렇게 참여를 해서 병원이라든지 복지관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이런 데서 일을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집안에서 이렇게 그냥 근처에 이렇게 산책하시거나 그리고 운동하시거나 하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지내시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기억을 해볼 때 이분들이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그리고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함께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다 여겨집니다. 그리고 장애인 복지 영역에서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장애인의 가족입니다. 그 가족들 또한 상당한 많은 부담을 안고 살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들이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장애인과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는 장애인 가족에 대한, 특별히 부모님과 그 형제 자매들에 대해서 우리가 마냥 불쌍하다라는 그런 인식만 가지고 접근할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이 장애를 가진 자녀를 통해서 새로운 인생의 의미들을 깨달아가고 발견해가는 그와 같은 고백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코 장애라는 것이 이 가족에게 짐으로 다가올 수도 있지만 그 짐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형태의 새로운 의미들을, 신앙의 의미들을 발견할 수 있는 하나의 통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랑부가 우리 교회 안에서 설립이 된 지 벌써 10년이 흘렀습니다. 작년이 바로 10주년이 되는 해였는데요. 올해가 이제 11주년이 되는 것이죠. 이 10년 동안의 그 사역을 통해서 우리 장애 친구들은 많은 우리 학생들이 세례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신앙의 삶들을, 그리고 예배의 삶, 그리고 일상의 삶 가운데서 신앙의 활동들, 성경을 쓴다라든지 찬양을 하며 지낸다라든지 하는 여러 가지 그와 같은 신앙의 모습들이 점차 점차 이렇게 성숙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들어와서는 우리 사랑부 형제 자매님들 가운데 이렇게 메신저를 할 수 있는, SNS를 할 수 있는 그런 형제 자매님들은 서로 큐티를 나누기도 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들을 서로 나누며 아멘 하며 서로 격려하기도 하고 하는 그와 같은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차 점차 넓혀져 가고 그리고 많아져 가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사랑부 안에서는 지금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신앙 활동들을 찾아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물품들을 마련한다든지 그리고 보낸다라든지 하는 가정형 신앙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신약 성경을 함께 이렇게 쓰고 있는 중에 있지요. 그리고 주일에는 영상 예배를 가지고 지금까지 꾸준하게 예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또 제가제빵 훈련이라든지 코로나 상황이 좀 더 나아지게 되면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여러 가지 활동들을 계획하고 실천을 해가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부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지역사회 내, 즉 우리 안양시에서 장애인, 특별히 발달장애인을 위한 그와 같은 정책들을 잠깐 좀 살펴보면은 얼마 전에 그 안양시청에서 근무하시는 장애인 복지과에 근무하시는 한 분이 저에게 한 가지 이렇게 상의를 해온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부분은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안양시가 주간보호시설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발달장애인이 거주하고 또한 훈련받을 수 있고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는 주간보호시설이 안양시내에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또 가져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실 때 이 안양시에서 발달장애인들이 함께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그 보호시설들이 하나하나 늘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기도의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달장애인을 멸시하지 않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발달장애인을 보내주시고 함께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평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가운데 건강 잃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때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발달장애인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각들, 우리의 시각들, 비장애인들의 시각들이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그들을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고 존중하고 예수님 안에서 한 그리스도인으로 받아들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안양에서 살아가는 발달장애인 가족의 경제적인 측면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에서 살아가는 발달장애인 가족의 생계를 붙들어 주옵소서. 발달장애인의 가정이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빈곤한 중에 있다라면은 빈곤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희망이, 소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안양에서 살아가는 발달장애인 그리고 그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들의 기도 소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하나님의 소망의 손길이 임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생계의 부분에 있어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코로나로 인해 더더욱 어려운 여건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삶의 모든 필요한 부분들을 주님 채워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는 시간들이 많습니다. 견디는 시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행하여 주셔서 그 마음에 힘을 더하여 주시고 주변에 돕는 손길들 그리고 돕는 그런 사회적인 여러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안양에서 살아가는 발달장애인의 가족의 다양한 문제가 개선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달장애인에게 실질적인 삶의 희망을 주옵소서. 발달장애인의 노후 생활이 안정될 수 있도록 그 앞날을 지켜주옵소서. 다양한 문제로 인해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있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삶 가운데, 그 가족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는 자들을 불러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발달장애인의 삶 가운데 특별히 청년기, 장년기에 이렇게 지내는 우리 발달장애인들 아버지 하나님 삶의 희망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직업의 시간들 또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와 같은 여건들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홀로 설 수 없는 그와 같은 어려운 여건 가운데 있지만은 서로서로 돕는 그와 같은 손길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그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안에서 참으로 믿음의 삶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행복함의 고백들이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노후 생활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불안정한 노후의 그런 모습들로 인해서 불안을 하고 있는 그 가족과 아버지 하나님 그 부모님과 또한 발달장애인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들로 하여금 노후 준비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사회적인 준비 체계와 또한 주변의 돕는 손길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면서 다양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그와 같은 문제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문제들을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 많은 문제들을 온전하게 잘 해결해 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안양제일교회의 사랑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속에서 잠시 침체되었던 사랑부 사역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발달장애인의 필요한 것을 파악하고 지원함으로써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사역을 감당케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10여 년 동안 우리 사랑부를 인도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가운데 여러 가지 사역의 모습들이 조금 침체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옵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발달장애인의 삶을 또한 그들의 신앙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돕고자 일어서기를 원하오니 우리 선생님들 붙잡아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성령 충만하신 가운데서 다시 한번 일어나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역의 구체적인 그와 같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며 또한 많은 은혜의 시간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발달장애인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것들이 있을 줄이라 압니다. 어떠한 것인지 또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떠한 부분이 필요한지 잘 파악하게 하시고 또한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주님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